기뻐하시는 삶이 바로 행복한 그 삶인데, 그 삶은 어떻게 살면은 행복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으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하시는 이 장소가 바로 어디냐면요, 그 마을의 그 입구에서 일어난 이 이야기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으십니다. 자, 십일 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지금 이렇게 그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가고 계시다는 것을 누가복음 구 장에서 또 누가복음 어, 어, 십삼 장에서 또 오늘 말씀에서 세 번을 지금 현재 계속 예수님은 지금 어디를 가시냐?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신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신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이제 예수님은 어떻게 하러 가시는 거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서 가시고 있는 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예수님의 이런 상황이시라면 우리 같으면 어떨까요? 행복한다는 단어를 떠올리는 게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그 길을 가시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너희들은 이 세상에 남아서 어떻게 살면 행복하고 행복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계속해서 구 장에서부터 그 갈릴리에서부터 또 강 건너 그 이방 땅 있었잖아요. 페리아 땅으로 해가지고 또 다시 사마리아로 와가지고, 그리고 지금 현재 사마리아 방향으로 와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지금 현재 있으십니다. 자, 이 누가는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예수님이 어디에 있느냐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 그 대면하고 있는, 즉 이것은요, 한 민족이지만 한 유대인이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잖아요. 그러지만 북이스라엘 사람들인 이 사마리아 사람과 남유다 사람들인 이 유대인들은요, 그 서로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 인종적으로 너희와 우리는 다르다, 지금 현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남유다 사람들은요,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혼혈족이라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그 손가락질하고 있는 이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그 정치적으로도 역시 이때 예수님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사마리아를 다스리고 있는 그 총독과 남유다를 다스리고 있는 그 총독이 또 그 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여러 가지로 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있었던, 즉 이때 당시로는 사마리아 사람과 유다 사람들, 그 남쪽에 있었던 이 사람들이 서로 갈등 관계에 있었습니다. 자, 근데 그 예수님은요, 어떤 사람과 대면하냐면은요, 그때 당시에 이 손가락질 하는 사람이 아니고 손가락질 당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로, 그러니까 남유다 사람 지역 중에서도 또한 그 사마리아를 한다 할지라도 나병 있죠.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요, 그때 당시에 이 세상 사람, 이 그때 당시 땅에서는 사마리아 사람보다도 더 안 좋은 그 취급을 받고 있었던 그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그 공격을 당하는 입장들로서요, 그 동병상련의 아픔, 또 이걸로 말미암아 한쪽 소외된 동네에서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자, 당시의 사회와 소외된 이 마을의 경계선에 있었던 이 나병 환자들은요, 그 마을 입구에서 우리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 소식을 알게 되고 나서 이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그 다음 절에 볼까요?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그러니까 지금 안으로 가시는 그 과정이죠. 그 마을에 그 입구가 되겠죠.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합니다. 즉 이 말은요, 예수님 시대에, 직면주 이 시대에 격리되어서 그 방치되었던 이 나병 환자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 예수님이 일부러 오신 거예요. 지금 현재요. 잘 모르고 가다 보니까 만난 게 아니고요. 예수님은 일부러 그 마을을 향하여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학자인 그 빅터 그 터너라는 이 학자는요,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예수님은 나병 환자들이 사는 그 동네와 일반인이 살고 있는 그 경계선 있잖아요. 한 발을 이렇게 하면은 나병 환자들이 있고 한 발을 반대쪽으로 하면 일반인이 있는 그 지역이잖아요. 그 경계선에 서 계신다는 거예요. 그때 그런데 이것은요, 우리 인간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께 그 복을 받거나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혹시 소외될 수 있는 경계선이 우리 인간에게 늘 있다는 거예요. 그 경계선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또한 내가 알지 못하고 이미 그 경계선을 넘어서 나병 환자들이 있는 곳 같은 인생에서 가장 어둡고 가장 힘든 그 시간에 내가 지금 현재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때 우리의 모습은 어찌해야 되는 거냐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현재 예수님을 그 만났던 이 나병 이 환자들은 어떤 상황입니까? 인생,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최악의 순간이잖아요. 최고로 어려운 그 순간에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레위기나 이런 데서 읽어보면 구약시대에 그 나병은 어땠습니까? 나병과 함께 혹시 그 피부에 그 피부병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이 혹시 그 났다고 할지라도 그때 당시에 그 균이 사람의 그 바디에만 온 게 아니고 의복에도 생기고 그 집에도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 제사장이 와가지고 다 확인하고 나병인지 아닌지, 나병인 사람들은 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있는 곳에 있을 수도 없었잖아요. 다 밖으로 그 따로 그 나와야 나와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 당시에는 이제 그 피부병과 나병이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확인이 되어서 나병 환자들만 지금 현재 그 따로 격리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당시에 혹시 그 나병의 진단을 받았다고 하면은요, 그때 당시 사람들은 한마디로 저 사형 선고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 사실은 우리도 어렸을 때 보면은 혹시 나병 환자들이 있었다 하면 온 동네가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리고 그분들이 어때요? 한 동네에 있을 수 없어서 한국에도 예, 나병 환자들만 그 있는 곳 소록도인가요? 그곳이 있었잖아요. 어쨌든요, 이때 당시에는 우리 어렸을 때보단 더 이 나병에 대해서 힘들어 했겠죠. 그래서요, 그 나병에 걸렸다고 말하면은요, 온 동네 사람들이 아, 아니면 또 가족마저도 참 안 됐다, 안타까워 이렇게 말하기 이전에 먼저 생각하는 게 어떤 것이었습니까? 저 나병은 하늘이 준 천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안타까워하기 이전에 벌써 생각하는 게 너는 우리하고 같이 살 수 있어. 살 수 없어. 그래서 너는 이 동네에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빨리 격리되어야 돼. 그리고 너 때문에 다른 사람까지 힘들게 하면 안 돼. 막 이런 것들이 먼저 앞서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긍휼함을 받기 이전에 먼저 많은 사람들로부터, 가족들로부터 소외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는 이 신세, 그러한 신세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만약에 이때 당시에 내가 만약에 혹시 나병에 걸렸다고 하면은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요, 내가 나병 환자들만 사는 그 동네에 있다가 혹시 일반인들이 사는 그곳에 가야 할 일이 있다면 어떻게 하냐면 머리를 풀고 옷을 찢고, 그리고요, 운 입술을 가려야 돼요. 이렇게 하고 하면서 주변에 저기 어떤 사람이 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큰 소리로 외쳐야 돼요. 부정하오, 부정하오, 투마 투마 그랬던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기서 오다가 어 저기서 어떤 사람이 오네, 아는 사람일까? 그러다가 이쪽에서 어때요? 부정하다는 말을 하면은 벌써 상대방이 어떻게 합니까? 아, 나병 환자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한쪽에 가서 있어야 되구나. 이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요, 일반인들과 대화도 할 수, 할 수 없었던 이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보면은요, 나병으로부터 회복되었던 그 역사는 아주 많이 나와 있지 않죠. 첫 번째는 미리암이 있었잖아요. 모세에 대해서 옳지 않는 얘기를 함으로 일시적으로 나병이 왔잖아요. 그리고 또 그 일주일 동안 밖에 있다가 이렇게 오는 네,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한 열왕기 하에 보니까 또 한 사람이 있었죠. 나아만 그 장군이 있었죠. 그 사람, 그분은 또 엘리사에 의해서 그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그 유대인의 그 지도자들은요, 어떻게 말했냐면요, 그 랍비들이 말하기를 메시아라는 분이 오신다면 지금 당신들이 걸린 나병은 나을 수 있지만 메시아가 오기 전에는 당신들의 나병은 나을 수 없습니다라고 일반인들에게 이렇게 알려줬어요. 자, 이렇기 때문에 이들은요, 메시아란 분이 오시기 전에 우리는 결코 나을 수 없다. 우리는 여기서 사망할 수밖에 없다, 이 생각이었는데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병에 있었던 이 환자들이 한 명도 아니고 열 명이 함께 와가지고 예수 선생이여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선생님이여 이 말을요, 그 랍비라는 그 의미의 그 선생님이여 이 말이 아니고요, 에스, 에피스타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요, 로드, 나의 주인이요. 영어로 저 마스터 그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의 그 주인인 그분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나의 나병을 해병, 해결할 수 있는 그분인 걸 우리가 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분들이 어때요? 예수님이 저기 가까이 오시기 이전에 그 마을에 어귀에 딱 오시니까요, 큰 소리로 외칩니다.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됐을까요? 오, 저 나병이네. 나도 한쪽으로 가서 저들 만나지 말아야겠다. 일반인 같으면 이랬겠죠. 근데 예수님은요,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제사장을 만나러 가다가 어떻게 됐어요? 깨끗함을 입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보니까요, 예수님이 보셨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을 이돈이라고 얘기했는데요. 그것은 그 한쪽에서 큰 소리가 났을 때 이게 어떤 일일까 하면서 그 눈을 크게 뜨고 그 상황을 확인하시는 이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요, 저 동네는 나환자촌, 나병 환자들이 많이 있는 곳, 그쪽에서 예수여라고 말하면 어떤 말이에요? 나환자들이 나를 부르니까 나는 그들을, 그들의 목소리를 안 들은 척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또한 듣고도 외면한다든지 그 듣고도 안 들은 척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랬는데요, 예수님은요, 그 반대 행동이라는 걸 우리 알 수 있죠. 눈을 크게 뜨고 그들을 확실히 바라보시면서 이야기합니다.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가서 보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죠. 아니, 예수님이라면 와가지고 탁 어루만지지면서 너 얼마나 아팠어, 힘들었지, 내가 너 그 낫게 해줄게, 이렇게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가까이 오시지도 않고 만지지지도 않고 그들이 예수여 우리를 도우소서라고 말하니까 그 자리에서 그대로 얘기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즉 그 사람들의 가장 큰 약점이 어디예요? 몸이잖아요. 그 몸을 제사장에게 보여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예수님이 어떻습니까? 그들을 바라보시고 그들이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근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그들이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니까 그 제사장이 안쓰러워가지고 아이고 왜 이렇게 왔어라고 기도해 줄 때 나은 게 아니고요. 방향을 돌려서 제사장에게 가면서 자기 몸에 나병이 나았다는 걸 이들이 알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그 다음 절에 볼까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절에요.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어떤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예수님 옆에서 지금 계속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죠? 그 유대인 중에 바리새인들이었잖아요. 자기들은 거룩하고 하나님의 그 율법을 하나도 어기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이 사람들인데요. 이들이 생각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에 대해서는 어떤 말이었어요? 사마리아 사람이라고도 얘기 안 했어요. 사마리아 것들이라고 이 사람들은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사마리아 이 사람들을 굉장히 안 좋게 여겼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배은망덕한, 배, 배은망덕한 것들 막 이렇게 여겼다는 거예요. 근데 열 명이 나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왔는데 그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말하는 건 어떤 겁니까? 바리새인들의 생각처럼 자기들이 생각했던 그 유대인들, 그리고 혹시 바리새인들이 훌륭한 일이, 일을 한 게 아니고 자기들이 손가락질하고 하대하면서 인간 대우도 하지 않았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어때요? 신앙의 모범이고 영웅이 되었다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안에서요, 은혜를 받고 감사할 수 있는 삶의, 삶을 살 수 있는 그 자격은요, 인간이 주어진 자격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을 받아들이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우리는 감사하는 삶, 즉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요, 자기 자신이 나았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그 열 명이 다 가면서 어? 내 몸이 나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자기 몸이 아직 그 나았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그 달리는 이들도 있었겠죠. 어쨌든 간에요, 이 사마리아 이 사람은요, 자기 몸에 변화가 일어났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으로요, 이 변화의 근원이 어디다는 걸 알았어요. 그게 바로 그 예수님이라는 분 덕분에 내가 내 몸의 변화, 회복이 일어났다는 걸 알았다는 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바로 돌아서서 나를 회복시킨 그분에게 가서 나는 감사해야 된다는 사실을 이분은 알았다는 것이에요. 그 다음 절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얘기합니다. 즉 우리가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이 이방인 이분이 그, 그 뭐죠? 나병에 걸려 있을 때는요, 너 이방인이야? 유대인이야? 아니면 혹시 사마리아 사람이야? 혹시 어디 사람이야? 이, 이것이 없었잖아요. 그냥 다 나병에 걸린 환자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회복되고 자유, 이제 일반 자유인처럼 회복이 되니까 그때 비로소 하는 말이 뭐예요? 사마리아 사람이냐? 유대인이냐? 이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요, 오히려 어려움 속에 있었을 때는 유대인인지 사마리아인인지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내가 올바로 살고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다 생각할 때 내가 거룩한 혹시 유대인인가? 또 저 사람은 거룩하지 않은 사마리아인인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구분짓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구분짓는 건 어때요? 행복한 삶이 아니라는 걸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나병으로부터 회복된 사람은요, 예수님이 나았다 할지라도 사회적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됐습니까? 제사장에게 가서 자기 몸이 나았다는 것을 인정을 받고 확증을 받아야 됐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거기에 가서 제사장을 찾아가서 나병이 나았다는 것을 알잖아요. 그러면 또 그 몸을 씻고 그리고 또, 또 저 속죄제 그 제사를 하거든요. 그 제사를 하고 다시 예수님 앞에 돌아오려면 그 최소한 일주일 이상이 걸려야 돼요. 그러면은 이 나병 환자는 어떻게 됐습니까? 나를 낫게 한 그분을 놓쳐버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 일주일 있다 이 사람을 다시 그 예수란 이분을 만나려고 하면 나는 만나기 힘들다는 거 이 사람 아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유대인이 아니었고 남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사마리아 사람이었고 더더구나 나병에 걸렸던 사람이지만 내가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았다는 거예요. 나는 이미 회복됐으니까 가장 우선이 뭐냐? 감사할 일. 나를 낫게 하는 분에게 감사하는 게 가장 우선이라는 걸 이 사람은 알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중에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돌아왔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 사람은요, 인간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저 학벌 있고 그 라이센스가 있는 이 사람보다도요, 진짜 참 제사장인 분이 어떤 분인 줄 이 사람은 그걸 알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에게 와서 먼저 감사하니까요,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그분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몸도 나았지만 몸이 나은 것보다 더 중요한 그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사실.
우리는 이 세상에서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교회 와서 혹시 내 몸이 나았거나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었던 그 문제들이 해결되잖아요. 그러면 와, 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나는 구원받아서 나는 행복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은 뭡니까? 몸이 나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 영혼이 구원받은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가장 먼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또한 감사할 때 우리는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예수님의 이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감사한 하루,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